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좋은 오후입니다. 어, 셸비와 어, 이야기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어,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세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첫째, 저는 약 구 개월 전에 시티웰스에 합류했습니다. 둘째, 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자산 관리를 혁신하고 판을 뒤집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제 경쟁자라면 저희를 두려워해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곧 여러분을 박살낼 테니까요. 이상입니다. 알겠죠? 자, 먼저 시티에 대해 브랜드와 우리가 어, 얼마나 오랫동안 존재해 왔는지에 대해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글로벌한 기업입니다. 백 개가 넘는 다양한 국가에 진출해 있습니다. 우리는 세계의 변화의 주역들, 즉 여러 관할 구역에 가족이 있고 전 세계에 투자를 하며 글로벌하게 비즈니스와 회사를 운영하는 억만장자들을 고객으로 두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백만 명이 넘는 고객, 즉 백만 달러 이상의 자산을 가진 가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하루에 오조 달러, 독일의 지디피에 맞먹는 금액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이 모든 것이 매우 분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시스템은 낡았고 느립니다. 아, 그리고 분명히 이 이야기는 어, 분석이나 이상 탐지에 관한 것이라기보다는 어, 대규모로 어, 지능형 자동화, 최적화, 어, 그리고 동기화에 어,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희 고객이라면 여러분의 정보는 오십오 개에서 백 개에 이르는 서로 다른 시스템에 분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름, 성, 생년월일, 투자, 목표, 위험 감수, 성향 등 모든 정보가 분산되어 있죠. 뭔지 아세요? 주소를 바꾸면 온라인에서 변경해도 그 정보는 직원 한 명에게 전달되고 그 직원이 오십오 개 시스템에 로그인의 정보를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이건 제대로 작동할 수 없겠죠. 맞죠? 하지만 팔란티어가 등장합니다. 저는 오직 최첨단 파트너들과만 일하고 저 역시 팔란티어 직원들이 첫날부터 가졌던 것만큼이나 자부심이 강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들으시기 싫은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처음에 알렉스가 말했던 것처럼요. 그리고 저희와 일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희는 적합한 파트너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좋아요, 시작해봅시다 라고 했죠. 어쨌든 어, 이제 여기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슬라이드보다는 데모가 더 많을 겁니다. 음, 그래서 사실상 저희는 모든 기준 데이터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즉 고객 데이터와 저희 업계에서의 증권 데이터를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애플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이 섹터와 산업에 속해 있죠. 아, 저희는 실시간 가격, 기업 행동, 주식 분할 등 모든 중요한 정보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데이터를 파운드리의 디엔에이와 저희 ontology에 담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것은 일종의 조종석과도 같습니다. 아, 그래서 고객이 계좌를 개설하거나 새로운 증권이 어, 시장에 들어오거나 혹은 주식 분할과 같은 이벤트가 발생할 때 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실제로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얼마나 많은 계좌가 개설되고 있는지, 사람들이 예금을 하고 자금을 이동시키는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어, 저희가 고객의 디엔에이를 한 곳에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제 팀만 해도 아마 십사 개국에 분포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동기화하고 정렬해서 분석이나 에이아이 같은 멋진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이 좀 어렵습니다. 이제 계좌 개설과 관련된 경험을 클릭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페이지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시스템에 로그인해서 모든 정보를 입력하면 실제로는 여러 신호가 발생하고 있고 어, 저희는 계좌 개설 라이프 사이클의 모든 과정을 자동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어, 사람이 일일이 여러 시스템에 직접 들어가서 수작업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곧 더 깊이 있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그 고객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온라인에 접속해서 여권을 업로드하고 일곱 가지 질문에 답변을 입력하면 그 정보가 한 사람에게 전달됩니다. 자, 그 이면에서는 어, 몇 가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째로 저희는 여러분의 주소가 합법적인 주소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그 정보를 데이터베이스로 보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실제로 실시간으로 이벤트를 전송하고 스트리밍하며 다시 돌아와서 예라고 확인해 줍니다. 또한 저희의 케이와이씨 시스템을 통해 이벤트를 스트리밍하여 이 주소가 테러리스트에 알려진 위치나 기타 위험한 장소가 아닌지 확인합니다. 어, 그리고 어, 필요하다면 어, DocuSign을 호출해서 어, 클라이언트에게 자동으로 서류를 발송하기도 하며 어, 클라이언트가 다시 신호를 보내면 어, 그 정보가 다시 돌아옵니다. 또한 전 세계 백여 개국의 여권에서 데이터를 추출하기도 합니다. 음, 이런 과정은 원래 구 일 정도 걸렸습니다. 이제는 몇 초 만에 끝나기 때문에 거의 즉각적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지 한 가지 예일 뿐입니다. 음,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상단에 따라 전체 프로세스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 가지 활동들이 보이실 겁니다. 어, 일 번부터 팔 번까지가 보이고 어, 아래쪽에는 제가 방금 언급한 여러 서비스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음, 각 활동마다 십구 개의 서로 다른 시스템에서 백 개가 넘는 프로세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초록색 체크 표시가 있으면 실시간으로 처리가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예를 들어 여권이 제대로 인식되지 않았거나 누군가가 어, DocuSign을 클릭하기를 기다리고 있을 때 저희는 이런 알림을 받고 어, 최종적으로 모든 과정이 완료될 때까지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멋진 점은 어, 이게 처음으로 어, 누군가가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 프로세스를 볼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팔란티어가 실제로 참여하기 전까지는 옆에 앉아있는 두 사람조차도 와, 내가 이 추가 데이터를 상류에 입력하거나 dropdown을 사용하면 내 일에 영향을 준다는 걸 몰랐어 라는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어요. 이제 우리는 모든 프로세스를 나란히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아, 아홉 일이 걸리던 일을 몇 분 만에 끝내게 되었고 어, 때로는 오십 명이 하던 일을 한 사람이 어, 처리할 수 있게 됐어요. 어, 사실상 거의 모든 어, 실무자들을 대체했습니다. 아직 일부 검수자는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규모 자동화를 통해 우리는 가능한 모든 워크플로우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역량과 새로운 온라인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 여기서 보시는 것을 저희는 지에프씨엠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저희의 글로벌 연합 클라이언트 마스터 지에프씨엠입니다. 이걸 저의 디엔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모든 정보, 예를 들어 이름, 성, 생년월일, 투자 목표, 위험 선호도 등이 저희 모든 시스템에 깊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걸 아이폰의 아이클라우드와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쉬운 비유죠. 맞잖아요. 그러니까 로그인을 하면 아이폰이 있고 아이패드도 있고 맥북도 있고 휴가를 가서 어쩌면 어, 어떤 서드 파티 아이클라우드에 로그인할 수도 있죠. 그리고 뭔가 하나를 변경하면 이 시스템이 모든 것을 동기화해 줍니다. 그리고 그거 아세요? 이런 어, 구식 시스템들 중 일부는 이 정도 글자 수만 가능하다. 이것밖에 처리 못한다. 어쩌고 저쩌고 어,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팔란티어는 이 전체 동기화 과정을 조율해 주니까 정말 멋진 거죠. 음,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어, 사람들이 어, 시스템마다 일일이 들어가서 처리해야 하는 일이 어, 이제는 사라졌고 어, 그런 시대는 끝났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에, 팔란티어가 어, 이 모든 것을 동기화해 주는 게 여기서 정말 멋진 부분이에요. 음, 저희가 이 데이터를 어떻게 깊이 있게 통합하는지 좀 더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백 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꽤 복잡하거든요. 만약 여러분이 글로벌 디엔에이를 가진 가족이고 어, 자녀가 미국에서 저희와 계좌를 가지고 있고 가족 사무소가 싱가포르에 있다면 저희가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모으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정말 멋진 점은 제가 가져올 수 있는 힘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천 명의 고객을 가진 재정 상담사를 생각해 보면 어떻게 여러분이 보유한 페이스북 주식이 하향 조정됐는지, 만기가 다가오는 채권이 있는지, 만기가 임박한 예금 증서가 있는지, 오늘 이 생일인지, 그리고 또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다면 어, 어쩌면 산불이 발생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실제로 이 모든 이벤트를 어, 실시간으로 받아들이고 어, 각각을 우선순위로 정렬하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재정 상담사에게 효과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오늘 누구에게 연락해야 하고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여기 있습니다. 어, 참고로 우리는 어, 에이아이 모델을 활용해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수준 메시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양한 언어로 반응하면 어, 저는 그 반응을 어, 추적하고 어, 기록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로키를 시청하면 천구백팔십 년대 실베스터 스탤론 액션 영화죠. 이 시스템이 학습합니다. 다음에는 어, 로키일 수도 람보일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저는 여러분에게 덜 보여줄 것과 아예 보여주지 않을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을 보시면 어, 개별 고객을 위한 다음 최적의 행동들이 여러 개 예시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프로세스 덕분에 계좌 개설, 케이와이씨 확인, 어, 새로운 증권을 어, 시장에 도입하는 등과 같은 업무에서 어, 시장 진입 속도를 어, 최소 구십 퍼센트까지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 시스템, 즉 생태계 내에서 엄청난 마찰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음, 저는 우리를 방어적이고 임시방편적인 대처에서 공격적으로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데이터를 어, 어떻게 활용해서 우리 어드바이저들에게 어, 정보를 제공하고 그들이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할지 어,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건 마치 슈퍼맨이나 슈퍼맨에게 망토를 달아주는 것과 같아요. 어드바이저들이 고객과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지 정확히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음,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알렉스가 말한 것처럼 저는 지배하고 압도하고 어, 완전히 무너뜨리기 위해 왔습니다. 그러니 만약 여러분이 제이피 모건, 메릴린치, 모건 스탠리라면 미안합니다. 이미 끝났어요.